오늘은 어떤 성품을 배워볼까? 따라해보세요. 자비의 성품으로 이웃을 도와요.
자비의 성품으로 이웃을 도와요.
오늘 어떤 성품이래요? 자비래요. 지난주에 뭐였다고요? 어, 지난주엔 경청, 오늘은?
자비.
좋아요. 자비예요. 다 같이 제목 읽어볼게요. 요나의 분노와
요나의 분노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자비.
어, 요나가 누굴까? 지난주는 솔로몬이었는데 그 요나가 분노, 화를 냈대. 왜 냈을까? 근데 그거랑 반대로 하나님은 자비를 내려주셨는데 어떤 자비를 내려주셨을까? 오늘 생각 한번 귀 쫑긋 하면서 우리 말씀 먼저 다 같이 읽을게요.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육 장
누가복음 육 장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삼십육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오늘 가장 중요한 단어 뭐예요? 자비로움. 우리 호재 선생 자비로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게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길을 가거나 어디를 이렇게 갔을 때 어, 길에서 약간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돈이 없어서 이렇게 구걸하시는 분 본 적 있어요?
네.
어, 맞아요. 그런 분들 볼 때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속상했어? 할머니? 어, 속상했구나. 혹시 이런 마음 안 들었어요? 아이, 냄새나. 이, 무더워. 게을러서 저렇게 된 거 아니야? 파자마 시스터즈가 돌아왔어요. 어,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우리가 있어요. 긍휼하고 자비로운 마음보다 아유, 게을러서 저렇게 됐지, 저 사람은 저렇게 사는데 다 이유가 있을 거야 하면서 우리가 정죄하고 판단할 때가 있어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 친구들 동생이나 언니 오빠나 가족들이 엄마한테 막 혼나고 있어, 잘못해서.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옆에서 봤을 때?
불쌍해.
불쌍해? 불쌍해, 정말 불쌍해요?
네.
그럼 또 어린이집에서 친구가 선생님한테 확 꾸중을 듣고 혼나고 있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억울한 마음. 우리 친구들 이런 마음 든 적 없어요?
아주 잘 됐다. 저렇게 맨날 말썽 부리더니 선생님한테 결국은 혼나는구나. 너는 좀 혼나야 돼.
이런 마음 든 적 있어요?
아니요.
정말 없어요? 없죠. 우리 여기 친구들은 없는 것 같아. 우리 그런 마음 대신에 우리가 오늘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해요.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다 같이 읽어볼게요. 남을 깊이 사랑하고
남을 깊이 사랑하고
가엾게 여겨서
가엾게 여겨서
이웃을 돕는 것.
이웃을 돕는 것.
전도사님이 이 자비의 단어를 딱 찾아보는데 너무너무 감동했어요. 그저 자비는 다른 사람을 돕는 정도만 전도사님이 생각했단 말이야. 근데 그 앞에 뭐래요?
남을 깊이
남을 깊이 사랑하는 그 마음까지 있는 게 자비래요. 오늘 성경 말씀으로 이제 쏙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 요나를 부르셨어요. 누굴 부르셨다고요?
요나.
요나. 요나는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어요. 이스라엘이 원래 하나였어요. 우리나라도 북한이랑 하나였죠. 알아요? 이제 아세요? 근데 요 나라가 반으로 쫙 쪼개졌단 말이에요. 쪼개져서 위에를 북이스라엘이라고 그러고 이 밑에를 남유다라고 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이 위에 있던 선지자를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어떻게 부르셨느냐? 요나야, 내가 너네 옆 나라에 있는 앗수르라는 나라의 니느웨에 가서 너가 나한테 대신 할 말이 좀 있다. 그들에게 나의 말을 선포해 줄래? 라고 하셨어요. 어디로 보내셨을까요? 니느웨. 따라해보세요.
니느웨.
니느웨. 오늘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근데 니느웨는 아, 아, 앗수르라는 나라의 수도였어요. 그런데 이 요나가 니느웨를 아, 조금 탐탁지 않아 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어, 이 니느웨가 어떤 나라냐면 뭐 하고 있어요?
싸워요.
아주 막 친구 때리고 있어. 잔인하고 아주 폭력적인 사람들이 많은 나라였어요. 그래서 다른 나라 사람들을 막 약탈해서 막 끌고 가고 막 해체시키고 죽이고 때리고 이렇게 했던 못된 나라였단 말이야. 그리고 또 뭐예요? 다른 사람의 것을 뭐예요? 착취하고
음, 넌 가난하게 살으렴. 너의 돈은 다 모두 나의 것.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아, 갑자기 어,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위에는 뭐예요? 다른 우상. 우상이 뭐예요? 하나님을, 하나님 필요 없어. 이 땅에 하나님 없어. 우리 다른 걸 세울 거야. 이것이 오늘부터 우리의 하나님이야. 이분을 섬겨야 돼. 가서 절해.
이렇게 했던 나라였단 말이에요. 뭐예요? 잔인하고 하나님도 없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폭력적인 이 나라에 가서 이 요나에게 말씀을 전하라고 하니 요나가 좋았을까요?
아니요.
아유, 맞아. 우리 친구들도 싫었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이 요나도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에게 이런 조건을 거셨어요. 니느웨가 회개하면, 회개하면 내가 내리려고 했던 그 나라에 대한 심판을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거야. 그러니 너 지온이 너 가서 말씀 전해라 라고 어휴, 아주 딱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야. 근데 이 요나는 아, 너무너무너무 가기 싫었던 거야. 아니, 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들이, 저렇게 잔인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지. 왜 내가 말씀 전해가지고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시고 구원을 해주시는 그 기회를 다시 주시려고 하는 거야? 하나님! 나 가기 싫어요. 나 안 갈 거예요. 그들이 잘못했으면 잘못된 벌을 받아야죠. 그것이 바로 인과응보예요. 잘못하면 잘못한 그대로 벌을 받는 인과응보라는 그 생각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요나가 어디로 가라 그러셨어 원래? 니느웨, 니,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는데 이 요나가 니느웨로 갔을까? 어디로 갔을까? 반대로 다시스라는 데로 갔어. 선생님 보여줄게. 지도 보여줄게. 자, 봐봐. 요나는 여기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이야. 근데 이 위쪽에 서쪽, 동쪽에 있는 이 니느웨 쪽으로 가라고 하셨어. 그런데 반대로 엄청나게 멀리 있는 이 다시스로 가려고 바다를 건너려고 배를 탔단 말이야. 오늘날 뭐예요? 이 니느웨는요, 북쪽에 있는 이라크예요. 어, 그리고 지금은요, 남쪽에 있는 스페인이라는 나라예요. 그러니 완전 정반대로 도망을 가려고 했단 말이에요. 아, 싫어요 하나님. 나 그런 나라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기 싫어요. 그들은 그냥 그대로 두세요. 나는 배를 타고 다른 나라로 갈 거예요. 이러고 배를 탔을까요? 어, 맞아. 요나가 배를 탔어. 배를 탔는데 무슨 일이 있었을까? 광풍이 몰아치더니 배가 막 부서지기 일보 직전이야. 너 내가 니느웨로 가라 그랬는데 왜 다시스로 가느냐 하면서 광풍이 막 부른 거야. 그래서 요나가 뭐야? 바다로 응, 던져졌어. 같이 있던 사람들이 어, 얘 때문에 이런 일이 있는 것 같아 하면서 요나를 바다로 던졌단 말이야. 근데 바다에 뭐가 살아 얘들아?
고래, 상어. 어, 고래도 살고 상어도 살고, 어 맞아요. 돌고래도 살고 장어?
장어도 살아.
어, 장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맞아. 고래상어도 살고 막 물고기들 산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이 정확하게 고래라고는 안 하셨어. 근데
맞아.
아주 큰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이 요나를 앙 삼킨 거야.
그러니 요나가 어디로 들어갔어? 어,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갔어. 그래서 요나의 마음이 어땠을까? 어, 하나님 여기 너무 지옥 같아요. 질척질척거리고 나 여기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뭐예요? 하나님한테 기도를 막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요나한테 자비를 베푸셨을까요? 아니면 그대로 물고기가 소화를 시켜서 나중에 응가로 팽 요나를 내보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자비가 많으시기 때문에 이 요나가 말을 안 들었지만 요나를 다시 물 밖으로 뱉어내게 하셔서 요나가 다시 살았어요. 그럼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니느웨. 니느웨로 가라고 했던 대로 다시 가야지. 그래서 요나가 니느웨를 갔대. 근데 니느웨는
엄청나게 큰 성이었어. 그래서 삼 일을 걸어야지만 그 동네를 다 돌 수 있는데 있는데 딱 하루만 돈 거야. 요나가. 며칠을 돌아야 된다고요, 원래? 삼 일을 돌아야 되는데 딱
하루만 했어. 그래서 딱 하루 동안 만나는 사람들한테만 이 니느웨가 사십 일 뒤면 무너집니다. 여러분 회개하세요. 이러면서 딱 하루만 이렇게 전했단 말이야. 근데 이 작게 아주 의기소침하게 딱 하루만 전했는데 사람들이 회개했을까?
아니요.
아니 원래는
여러분 다 모여보세요. 우리가 이런 거 잘못된 거야. 우리 이제 이제 회개해야 돼요. 주여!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 회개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어, 근데 요나가 딱 하루만 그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이 니느웨에 있는 사람들이
울기 시작한 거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됩니다. 우리 빨리 붉은 베옷을 빨리 꺼내세요. 입에 아무것도 넣지 마. 아무것도 먹지 마. 동물들도 뭐 먹이지 마. 동물들도 빨리 베옷 입혀. 이러면서 슬플 때 입는 옷이 있었어. 그걸 막 입었어.
근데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나 니느웨의 왕마저 금식을 탁 선포한 거야. 이제 아무것도 먹지 맙시다. 굵은 베옷을 입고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한테 회개합시다 하면서
이 나라가 난리가
난 거야. 그 모습을 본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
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좋았어. 그래서 이 니느웨 사람들이 죄가 많고 잔인하고 폭력적이지만 그들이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하니까 하나님이 이 두 팔로 이 니느웨를 안아주신 거야. 근데 가기 싫었던 요나가 어땠을까? 아, 역시 하나님이야. 이래서 나를 보내셨구나. 이랬을까?
아니.
어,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요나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래서 오기 싫었던 거야. 여기는 다 심판받아야 되는데 하나님 나 여기 보내셔가지고 내가 한마디 했더니 막 저를 죄로 회복하고 하나님이 막 이 사람들 막 다 용서해주고 하나님 얘네 용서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마음이 들었어 요나한테. 근데 친구들, 요나의 마음에 자비가 있었어요?
아니요.
없었어요. 그냥 하나님한테 등 떠밀려가지고 와가지고 나는 이해할 수 없어. 하나님 어떻게 용서하실 수가 있어. 이렇게 마음이 들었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어떤 분이라고요?
자비로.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은요, 죄가 있어도요, 다시 용서해 주시는 그 기회를 주시는 분이에요. 요나가 니느웨가 잘못한 거를 요나가 더 잘할까요? 하나님이 더 잘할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더 잘하세요. 그 사람들이 몰래 나쁜 짓 하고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폭력적으로 행동하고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우상을 섬긴 거를 사실은 요나보다 하나님이 더 잘 아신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용서하시겠다고 하셨단 말이야. 그래서 요나를 말 안 듣는 요나지만 그래도 요나한테도 자비를 베푸셨어. 니느웨한테만 자비를 베푸신 게 아니에요. 니느웨를 죽도록 가기 싫었던 이 요나마저도 하나님이 불쌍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셔서 말씀 전하는 자로 하나님이 보내셨단 말이야. 그러니 하나님은 모두에게 자비가 있으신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우리 긍휼하심 배웠었죠. 긍휼하심을 닮아서 우리 이웃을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용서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줘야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믿을 수 있어요?
네.
요나처럼 막 가기 싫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어요?
네.
좋아요. 내가 막 싫은 사람, 저 사람 벌을 받아야 마땅한데 하나님이 용서하시겠다고 하면 그래요 하나님, 저도 그러면 하나님 따라서 저 사람 용서할게요. 이렇게 마음 먹을 수 있어요? 좋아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아가기를 바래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한테 자비를 받았어요. 따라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자비를 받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자비를 받았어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단 말이야. 그러니 우리가 자비를 받았단 말이야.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요? 따라해보세요. 우리도 자비를 베풀어야 해요.
자비를 베풀어야 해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한테 자비를 받고 구원을 받았어요. 감사하죠? 그쵸? 그러니 우리도 이 하나님께 받은 자비에 감사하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하고 싫지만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그 너그러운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좋아요. 우리 다 같이 구호 힘차게 외치고 마칠게요.
아멘. 구호 외치자, 구호 외치자. 소리
구, 구, 구호 외쳐. 마지막, 마지막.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도 자비를 베풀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도 자비를 베풀길 원하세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요.
마지막 힘차게 우리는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을
우리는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예요.
닮아가는 자녀예요.
아멘. 좋아요. 다 같이 기도할게요.